안녕하세요. 정성환 플래너입니다. 계양구에 위치한 3룸 현장 살펴보겠습니다. 적혀져 있는 것처럼 전용면적 84, 국민평수 33평 타입이고요. 팬트리와 다용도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먼저 전실 바닥 테라조 타일로 되어 있고요. 바로 우측에 8칸짜리로 해가지고 선반 형태로 나와 있는 신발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하부 쪽은 조명 들어가져 있고 띄움 시공까지 있고 일괄 소등 버튼은 바로 전면에 터치식으로 위치해 있네요. 그리고 지금 계속 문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데 골드 프레임을 가지고 있는 3연동 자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세 가지의 타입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의 타입을 지금 보시는 거고, 바닥은 방, 주방, 그리고 거실 구분할 것 없이 친환경 소재의 광폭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무늬는 비앙코 무늬네요. 이쪽부터 욕실, 그리고 주방, 그리고 이쪽이 작은 방이고요. 거실, 그리고 안방, 작은 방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입구 앞에 있던 욕실부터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기에는 일단 스프레이 건이 달려 있어요. 그리고 위쪽으로 욕실 선반이 있는데 템바보드 타일로 되어 있고 슬라이딩형 수납장, 그리고 안쪽으로 골드 샤워기가 해바라기 샤워기 형태로 달려 있고 바닥 그리고 벽면 동일하게 테라조 타일로 느낌을 주셨어요. 샤워 파티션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투톤으로 해가지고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는 작은 방 1번이고요. 사이즈 나쁘지 않고 정사각형 형태로 빠져 있네요. 뒤쪽에 다용도실 들어가 볼게요. 다용도실 이 문에 약간 파랗게 보이는 거는 이제 로이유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열에 효과적이고요. 저기 수전 하나 빠져 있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보일러 겸 실외기실 위치하고 있네요. 경동 나비앵커 쓰고 있고 바깥쪽으로 갤러리 창 보이는 거 확인시켜 드리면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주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디귿자 형태로 빠져 있고요. 벽면은 저 욕실과 마찬가지로 테라조 타일인데 색상만 변경이 되었고, 뒤쪽으로 저 주방창 와이드하게 나져 있고요. 상하부장 그리고 냉장고 자리 두 칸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 밸브가 있기 때문에 가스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원하시지 않으시면은 인덕션으로 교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주방 옆으로 문을 열게 되면은 우리 집 이제 다용도실 공간이 나오는데요. 이쪽에 이제 장이 짜져 있기 때문에 그대로 이용을 하시면 되시고, 요 아래쪽에 지금 있는 요 방부목은 지금 전시로 해 놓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위쪽에다 뭘 깔아주신 다음에 수전 있는 곳에 워시타워 연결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으로 환기창 나져 있고요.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을 그냥 보인 김에 먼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동일하고요. 벽면에는 컬러로 해가지고 스마트홈 시스템이 코콤꼴로 들어가져 있고 도기질 타일로 큰 타일로 해가지고 마감이 되어 있겠습니다. 반대편 소파월 쪽은 무난한 아이보리 색깔 실크 벽지로, 그리고 천장에는 우물형 천정과 함께 실링팬, 그리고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과 그 옆에 공기순환장치까지 들어가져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광 색깔 다운라이트와 전구 색깔 간접 조명으로 포인트를 주셨네요. 네. 이어서 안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 역시 정사각형 구조로 빠져 있고요. 뒤쪽에 로이 유리가 적용되어 있는 창이, 그리고 막혀 있는 거는 전혀 보이지 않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리고 등은 일반 LED 등이 아니라 다운라이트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안쪽으로 별도의 화장대 공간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콘센트 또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욕실이고요. 욕실 마찬가지로 테라조 타일로 벽면과 바닥 동일하게 되어 있고 조금 협소합니다. 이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공간 자체가 조금 협소하기 때문에 샤워호스 연결되어 있는 반다리형 세면대로 들어가져 있고요. 그 밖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안방 보여드리면서 반대편에 위치한 작은 방 2번으로 왔습니다. 네, 작은 방 2번도 약간 정사각형 구조로 빠져 있고요. 작은 방 1번과 동일하게 투톤 실크 벽지로 되어 있네요. 그 밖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계양구에 위치한 귀한 신축 소개를 해드렸고요. 선착순 3분에게만 지금 이벤트를 적용을 한다고 합니다. 더보기에 상세 설명을 보시던지 아니시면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